자, 지금 제가 그 첫 번째 영상에서 겪었던 jumping하는 문제는 이제 고질적인 이 cat의 버그인데요. 사실 이게 완전히 고쳐지지 않았어요. 이게 오토데스크에서도 지금 원인을 분명히 보고가 됐는데 뭐 이천십구에서도 계속 나타나는 문제고, 어, 이걸 어느 정도 어, 좀 덜 나타나게 하는 방법, 이런 방법으로는 그 오토데스크가 제안한 AutoCam Max라는 어떤 기능을 끄고, 그리고 steer wheel 기능까지 다 꺼버리는, 꺼버리는 기능입니다. 즉 viewport에 관련된 편의적인 기능들을 다 끈다는 거죠. 아, 이게 말이나 됩니까? <laughs> 아니, 요 setup control을 하는데 왜 viewport가 문제가 되냐고요. <laughs> 자, 이제 경로도 다시 알려드릴 텐데 요런 경로가 있습니다. Program Files, 오토데스크 쓰리디맥스 이제 각 버전이 있고 std plugin plug라는 폴더가 있는데 여기에 AutoCam max 점 그룹이라는 파일이 있어요. 얘를 그냥, 그냥 다른 이름으로 이렇게 고쳐 주셔서 일단 얘를 사용 못하게 막고요. 그 다음에 그 steer, steering wheel 기능을 이제 꺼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에 view에 보시면 여기에 스트리, 스티어, 어, steering wheel이라는 옵션이 있죠. 여기 가서 어, config로 들어가서 옵션 창을 엽니다. 여기에 이제 이 관련 옵션을 이제 제어할 수 있고, 그냥 이제 steering wheel 기능이 있으면 그냥 창 닫기로 꺼버리시면 돼요. 아무튼 여기에 이제 관련된 옵션이 있다는 것 정도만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Max를 껐다 킵니다. 이거 지금 하다 말았는데, 네, Max 한번 껐다 켜볼게요. 자, 네, Max를 껐고 다시 키겠습니다. 네, 다시 켰고요. 그리고 이렇게 setup을 했는데도 문제가 생기면 아예 퍼포먼스를 크게 낮춰야 돼요. 뭐 DirectX 모드나 퍼포먼스 모드로 해야 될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그 문제에 대한 대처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하다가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일단 center of mass 격인 이 pelvis에 대한 위치를 잘 잡고, 그 다음 이 위치 위에 제가 이렇게 다시 spine을 구조적으로 다시 배치를 했습니다. 다리도 마찬가지로 어, 이쪽에 배치했고요. 가장 이 cat이 장점이라고 하면 이 다리 위치를 제 마음대로 이렇게 설정할 수 있다는 거죠. 이 포지션 위치를. Biped는 이게 안 돼서 좀 불편했죠. 그래서 이 부분을 명확하게 제가 지정해서 원하는 위치에 딱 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할 때 이 부분이 굉장히 장점이죠.
그리고 얘가 회전할 만한 위치에 정확하게 배치를 하고, 마찬가지로 다리도. 요 다리는 지금 뭐 신발을 신으면 사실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얘는 너무 로우 폴 캐릭터라서 그냥 하나로도 처리가 돼요. 그래서 하나 가지고 이제 회전하면 이렇게 뒤꿈치를 드는 형태의 애니메이션 하게 될 겁니다. 전체적인 다리를 드는 건 이 녀석이 할 거고요. 이 녀석이 이제 전체적인 다리를 움직일 거고, 이제 뒤꿈치를 드는 거는 이 녀석이 이렇게 회전을 통해서 진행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다리 셋업 다 있으면 그때 설명드린 대로 네, 모디파이어 가가지고 여기 복사, 네, 복사 반대편 네, 붙여넣기로 네, 똑같이 이렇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팔, 그때 뭐 팔 조금 하다 말았죠. 어깨도 되게 장점이에요. 어깨도 제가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붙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렇게 어긋난 거는 점핑 된 것 때문에 그렇죠. 점핑. 자, 어깨 위치 다시 맞춰주고, 이렇게까지 셋업을 했는데 또 점핑을 하면 진짜 막 욕을 바가지로 오토데스크 해줄 겁니다. 지금 제 스펙이 나쁘진 않거든요. 이게 오토데스크에서는 컴퓨터 스펙이 모자라서 그런 건데, 아니 이런 로우 폴 캐릭터의 스펙이 모자라면 어쩌란 말입니까? 안 그래요? 제 그래픽카드가 뭐 사실 꾸지긴 했습니다. 한 천오십 쓰고 있거든요. 근데 천오십을 biped로 하면 뭐 아주 충분히 잘 쓸 수 있거든요. 좀 부족함 없이 애니메이션 작업을 했기 때문에. 어, 근데 cat을 쓰기만 하면 이 모양이에요. 네, 제가 계륵 같다고 한 이유들이 조금씩 나오죠. 자, 이렇게. 그러니까 언제 어디에서 어떤 버그가 나올지 몰라요. 그것도 전혀 애니메이션과 상관없는, 어, 그 예측도 못할 그런 버그들이 있다는 거죠. 이게 이 작업자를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게 합니다. 자, 회전을 좀 잘 시켜서 얘는 이렇게 좀 회전을 해야겠네요. 그쵸? 요 회전 각도 맞추고, 그 다음에 손도 이렇게 맞추고요. 손가락도 전체적으로 이 손가락 세 개를 다 움직일 때는 더블 클릭해서 다 선택한 다음에 위치를 먼저 맞춰 주시고요. 네, 위치를 먼저 맞춰 주시고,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선택해서 당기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야 좀 편합니다. 이렇게. 네. 본을 배치하는 건 네, 어떻게 보면 더 쉬울 수도 있는데, 위치고 위치의 스케일을 조금 올려주고, 아이고, 네, 벗어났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고, 네, 캣본만 선택되도록 할까요? 네, 좀 오브젝트가 선택되니 불편합니다. 마찬가지로 옆에 정확하게 다 움직이려면 더블 클릭하고 위치를 먼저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회전과 이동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얘는 이동으로 이렇게까지 당기고, 얘도 이동으로 네, 네, 로컬 축 네, 당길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손가락이 좀 지겹지만 네, 한쪽만 하면 다른 쪽 밀어 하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쪽에 나와 있네요. 자, 맞춰봅시다. 얘를 그냥 맨 위에 거만 잡으면 이런 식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동하고 싶다면 다 선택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쭉 당겨, 아, 얘 아래 걸 당겨야겠네요. 쭉 당겨서 이 위치 만들고, 얘도 쭉 당겨서 아래 위치 만들고. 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맞춰주시면 됩니다. 로컬 축으로 네, 잘 맞춰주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네, 밖엔 비가 계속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당기고 밀고 당기고. 자, 이렇게요. 어, 회전을 이렇게 시켜야 되는데, 네, 이렇게. 자, 완전히 깔끔하게 맞추진 않겠습니다. 또 biped 하던 식으로 정교하게 네, 이동했는데, 자, 이렇게 네, 쭉 당겨주시고 내리고, 네, 쭉 당겨주시고 내리고. 대충 이렇게 팔을 또 맞췄으면은 이제 하나만 선택하시면 돼요. 이 팔이 다 연결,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뭐 상박을 선택하든 하박을 선택하든 하나만 선택하시고 복사 버튼 눌러주시고 반대 가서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시간이 좀 걸려요. 네, 이게 좀 느립니다, 캣이. 자, 좀 기다리다 보면 제가 이렇게 맞춘 팔의 위치에 맞게끔 얘도 이렇게 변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변화됐죠?